사도행전 일 장 첫 번째 글에서 오 테오필로스님, 나는 예수님이 활동하고 가르치신 모든 것들에 관해 다루었습니다. 그것들은 예수님이 활동을 시작하신 때부터 위로 들려 올라가신 날까지의 일들입니다. 그에 앞서 예수님은 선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님을 힘입어서 할 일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들에게 또한 예수님은 고난받으신 뒤에 자신이 살아나신 것을 확실히 많은 증거로 보여주셨습니다. 사십 일에 걸쳐 사도들에게 나타나셨고 하나님 나라에 관한 일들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사도들과 함께 잡수실 때 그들에게 단단히 이르셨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그 약속을 너희는 나한테 들었다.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었다. 그렇지만 바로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그리 오래 걸리지 않을 것이다. 사도들이 함께 모였을 때 예수님께 여쭈어 보았다. 주님, 바로 이때 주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나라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려는 것입니까? 예수님이 그들한테 대답하셨다. 때나 시기를 아는 것은 너희 몫이 아니다. 그것들은 아버지께서 자신의 권한으로 정해두셨다. 그러나 성령님이 너희 위에 내려오시면 너희는 권능을 받을 것이다. 그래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아와 사마리아에서 마침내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시고는 그들이 보는 가운데 위로 들려 올라가셨다. 구름이 예수님을 떠받쳐 올려서 예수님이 그들의 눈에서 사라지셨다. 예수님이 올라가시는 동안 그들은 하늘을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었다. 그런데 보라, 두 남자가 그들 곁에 섰다. 흰 옷을 입고 있었다. 그들이 말도 건넸다. 갈릴리아 사람들이여, 왜 하늘을 뚫어지게 바라보고 서 있나요? 이 예수님, 곧 그대들을 떠나 하늘로 들려 올라가신 분은 하늘로 가시는 것을 그대들이 지켜본 그대로 오실 것입니다. 그때 사도들이 올리브산이라고 불리는 산에서 예루살렘으로 되돌아왔다. 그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깝고 안식일에 가도 되는 거리쯤에 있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돌아왔을 때 그들은 그 위층 방으로 올라왔다. 계속 머물러 온 방이었다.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안드레, 필립과 토마스, 바돌로매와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열심 독립당원 시몬과 야고보의 아들 유다였다. 이들은 모두 한마음으로 기도에 정성을 쏟고 있었다. 여자들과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님의 아우들도 함께하고 있었다.
그 무렵에 베드로가 형제자매들 한가운데서 일어나 말했다. 그 자리에 함께 있었던 사람은 백이십 명쯤이었다. 형제자매 여러분, 그 성경 말씀이 이루어져야만 했습니다. 성령님이 다윗의 입을 빌려 유다, 곧 예수님을 붙잡아간 사람들의 앞잡이가 된 사람에 대해 미리 하신 말씀이요. 그는 우리 가운데 하나로 있었고 이 섬김의 임무를 한몫 받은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불의한 일을 한 대가로 밭 한 떼기를 샀습니다. 그러나 그는 곤두박질쳐 배가 터지고 창자가 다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 일이 예루살렘에 자리 잡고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그 밭을 그들의 말로 하켈다마라고 하는데 곧 피밭이라는 뜻입니다. 시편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가 사는 곳이 황무지가 되게 하시고 거기에 집을 두고 사는 사람이 없게 해 주십시오. 또 이렇게도 적혀 있습니다. 그가 맡은 일을 다른 사람이 받아서 하게 해 주십시오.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해야 합니다. 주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서 드나드셨던 기간 내내 우리와 함께 다녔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요한의 세례부터 시작해서 주 예수님이 우리를 떠나 들려 올라가신 때 날까지요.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이 우리와 함께 부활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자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웠다. 요셉과 맛디아였다. 요셉은 바르삽바라고도 하는데 유스투스라고도 불렸다. 그러고는 그들이 기도드렸다. 주님, 모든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님, 이 둘 가운데 어떤 사람을 선택하셨는지 분명하게 보여주십시오. 그 사람이 이 섬김의 자리, 곧 사도의 직무를 맡을 것입니다. 유다는 그 자리에서 엇나가 자기 자리로 가버렸습니다. 그러고는 그들이 두 사람을 두고 제비를 뽑았는데 맛디아가 뽑혔다. 그래서 그가 열한 명의 사도와 함께 사도의 무리에 들게 되었다. 이 장. 때가 차서 오순절 날이 되었을 때 그들 모두가 같은 자리에 함께 있었다. 그때 갑자기 하늘로부터 윙윙 소리가 났는데 거센 바람이 부는 것 같았다. 그 소리가 그들이 앉아있는 집을 온통 가득 채웠다. 불길처럼 여러 갈래로 나누어진 혀들이 그들에게 보였고 그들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내려앉았다. 그들은 모두 성령으로 가득 찼고 여러 다른 언어로 말하기 시작했다. 성령님이 소리내게 하시는 대로 말이다. 예루살렘에는 독실한 유대아 사람들이 들어와 살고 있었다. 하늘 아래 있는 모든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었다. 이런 소리가 나자 군중들이 모여들었는데 그들은 혼란스러워했다. 각자 저마다 자기가 쓰는 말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들었기 때문이다.
그들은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놀라워하며 말했다. 보세요. 말하고 있는 이 사람들은 모두 갈릴리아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데도 우리가 저마다 태어난 곳의 말로 듣고 있으니 어떻게 된 일인가요? 우리는 파르티아 사람들이나 메디아 사람들이나 엘람 사람들입니다. 또 메소포타미아, 유대아나 갑바도기아, 폰토스나 속주 아시아에 자리 잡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프리기아나 팜빌리아, 이집트나 또 키레네 근처에 있는 리비아의 여러 지역에 자리 잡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머물고 있는 로마 사람들입니다. 유대아 사람들이거나 유대교로 개종한 사람들입니다. 크레타 사람들이거나 아라비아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저들이 우리가 쓰는 말로 하나님의 큰 일들을 말하는 것을 듣고 있어요. 그들은 모두 정신을 못 차리고 어쩔 줄 몰라 하며 이게 무슨 일인가요? 하고 서로 말했다. 그런데 다른 어떤 사람들은 대놓고 비아냥거리며 저들이 새 포도주에 취했군 하고 말했다. 그러자 베드로가 다른 열한 명과 함께 일어나 자기 목소리를 높였다. 그리고 그들에게 큰 소리로 말했다. 유대아 사람들이여, 또 예루살렘에 자리 잡고 사시는 모든 분들, 여러분에게 이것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제 말을 귀담아 들어 주십시오. 여러분이 넘겨짚고 있는 것과는 달리 이 사람들은 술 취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은 아침 아홉 시니까요. 이 일은 예언자 요엘을 통해 말씀해 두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다. 마지막 날들에 있을 일이다. 내가 내 영을 모든 생명체 위에 쏟아부어 주겠다. 그러면 너희의 아들들과 너희의 딸들은 예언할 것이다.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볼 것이다. 너희의 노인들은 꿈을 꿀 것이다. 심지어 내 남자 종들 위에도 내 여자 종들 위에도 그날들에 내 영을 쏟아부어 주겠다. 그러면 그들이 예언할 것이다. 내가 위로 하늘에는 놀라운 일들을, 아래로 땅에는 징표들을 줄 것이다. 곧 피와 불과 피어오르는 연기이다. 해가 변하여 어둠이 되고 달은 피가 될 것이다. 주님의 날, 곧 크고 영광스러운 날이 오기 전에 말이다. 그러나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누구나 모두 구원받을 것이다. 이스라엘 사람들이여, 이 말들 들으십시오. 나사렛 예수님은 하나님이 기적들과 놀라운 일들과 징표들로 여러분에게 드러내 보이신 분이십니다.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것들을 여러분 가운데서 해 보이셨습니다. 여러분 스스로도 알고 있는 대로입니다. 이분을 하나님이 정해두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여러분에게 넘겨주셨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법을 모르는 사람들 손에 이분을 맡겨 십자가에 매달아 없애버렸습니다.
그러나 이분은 하나님이 다시 일으켜 살리셨습니다. 죽음의 엄청난 고통에서 풀어주심으로써요. 이분이 죽음에 붙들려 계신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이분을 두고 말합니다. 나는 주님을 배웠습니다. 내 앞에서 언제나 그분이 내 오른쪽에 계셔서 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즐겁고 내 혀가 뛰놀며 기뻐했습니다. 내 몸도 희망을 품고 살아갈 것입니다. 주님이 내버려 두지 않으실 것이니까요. 이 몸이 하데스로 내려가도록은요. 주님이 허락해주지 않으실 것이니까요. 주님께 거룩한 사람이 썩음을 겪도록은요. 주님은 내게 알려주셨습니다. 생명의 길을. 주님 앞에서 내게 즐거움이 가득하게 하실 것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먼 윗대의 조상 다윗에 대해 여러분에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다윗이 삶을 끝마치고 장례가 치러졌습니다. 그의 무덤이 오늘까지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예언자여서 자기 몸에서 난 자식 가운데 한 명을 임금 자리에 앉혀주시기로 하나님이 자기에게 단단히 맹세하신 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앞미를 내다보고서 그리스도의 부활을 두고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하데스로 내려가도록 내버려 두시지 않았고 그분의 살은 썩음을 겪지도 않았다. 이 예수님을 하나님이 일으켜 살리셨습니다. 우리야말로 모두 이 일의 증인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오른쪽에 높이 올려지셨습니다. 그러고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을 아버지한테 받아서 쏟아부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자신들이 보고 듣고 계시는 것이 바로 이 일입니다. 다윗은 하늘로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 하나님이 내 주님에게 말씀하셨다. 앉아 있어라 내 오른쪽에. 내가 그대의 원수들을 그대의 발받침대로 삼을 때까지. 이러므로 온 이스라엘 집안은 확실하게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를 주와 그리스도로 삼으셨다는 것을요. 바로 여러분이 십자가에 매단 이 예수님을 말입니다. 이 말을 듣고서 사람들이 마음에 크게 찔려 베드로와 또 다른 사도들에게 물었다. 우리가 무엇을 해야겠습니까, 형제 여러분? 베드로가 그들에게 회개하십시오 하고 대답한다. 여러분은 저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요. 그러면 선물로 성령을 받을 것입니다. 이 약속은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한 것입니다. 또 멀리 있는 사람들 모두를 위한 것입니다. 누구든 주 우리 하나님이 가까이 부르실 만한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 밖에도 다른 많은 말로 힘껏 증언했다. 그리고 이 비뚤어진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십시오 하고 그들을 권고했다. 그러자 베드로의 말을 기꺼이 받아들인 사람들은 세례를 받았다. 이렇게 해서 그날 불어난 사람이 삼천 명쯤이었다. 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과 사귐, 빵을 뗏과 여러 기도에 정성을 쏟고 있었다. 모든 사람에게 두려움이 생겨났고 사도들을 통하여 놀라운 일들과 징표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었다. 믿는 사람 모두가 한 곳에서 지내며 모든 것을 공유했다. 모은 재산이든 있는 재산이든 팔아서 모두에게 저마다 필요한 대로 나누어 주었다. 또 날마다 한 마음으로 성전에 모이는 데 힘을 쏟았고 집집이 모여서는 빵을 떼어 나누었다. 그러면서 기쁨에 벅차 거짓없는 마음으로 음식을 함께 먹었다. 그들은 하나님을 찬양했으며 온 백성의 마음에 들었다. 주님이 날마다 그곳에 구원받는 사람을 더해 주셨다. 삼 장. 베드로와 요한이 오후 세 시 기도 시간에 성전으로 올라가고 있었다. 그런데 사람들이 모태로부터 지체 장애가 있는 어떤 사람을 들어 옮기고 있었다. 사람들은 그를 날마다 성전의 호라이 아문이라 불리는 문 곁에 내려놓곤 했다. 성전으로 들어가는 사람들한테 동냥을 달라고 하도록 하려는 것이었다. 그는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막 들어가려는 것을 보았다. 그래서 그는 동냥을 얻으려고 간청했다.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그를 뚫어지게 바라보고서 말했다. 우리를 보세요. 그는 베드로와 요한한테서 뭔가 얻으려니 기대하면서 그들에게 관심을 쏟았다. 그러자 베드로가 말했다. 은과 금은 나에게 없어요. 그러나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이것을 그대에게 드립니다. 나사렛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일어나 걸으세요. 그러고는 그의 오른손, 오른쪽 손을 붙잡아 일으켰다. 그러자 곧장 그의 발과 발목에 힘이 생겼다. 그가 폴짝 뛰며 일어서서 걸어다녔다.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과 더불어 성전에 들어가서 걸어다니기도 하고 껑충껑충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양했다. 온 백성이 그가 걸어다니는 것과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보았다. 그들은 그를 알아보았다. 그가 성전에 호라이 아문 곁에 앉아 동냥하던 사람이라는 것을 말이다. 그들은 그에게 일어난 일로 완전히 놀람에 사로잡혀 정신을 차리지 못했다. 고침을 받은 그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들고 있었다. 그때 온 백성이 그들한테로 함께 달려가 줄 기둥과 지붕이 있는 트인 통로, 곧 솔로몬 주랑이라 하는 곳에 모였다. 깜짝 놀랐던 것이다.
이것을 보고서 베드로가 백성한테 응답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여, 왜 이 일로 놀라워하십니까? 우리를 왜 뚫어지게 쳐다보십니까? 마치 우리 자신들의 능력이나 경건으로 그 사람을 걷게 해주기나 한 것처럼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자기의 종 예수를 영광스럽게 해주셨습니다. 바로 여러분이 넘겨주었던 빌라도 앞에서 모른다고 했던 그분을요. 빌라도는 풀어주기로 결정했는데도 말이죠. 바로 여러분은 거룩하고 의로운 분을 모른다고 하고 살인한 사람을 여러분을 위해 그냥 풀어달라고 했던 겁니다. 생명의 창시자를 여러분이 죽였습니다. 그런데 그분을 하나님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일으켜 살리셨습니다. 바로 우리가 이 일대 증인들입니다. 그분의 이름을 믿은 것에 기초해서 그분의 이름이 여러분이 살펴보고 있으며 알고 있는 이 사람을 튼튼하게 해주었습니다. 그분을 통해 생겨난 믿음이 여러분 모두가 보는 앞에서 이 사람에게 이렇게 완전히 건강을 주었습니다. 지금 형제자매 여러분, 내가 알고 있습니다. 몰라서 여러분이 그렇게 했다는 것을요. 여러분의 지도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모든 예언자들의 입을 통해 하나님의 그리스도가 고난을 겪을 것이라고 미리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이렇게 이루셨습니다. 그러므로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돌아와서 여러분의 죄를 씻김 받으십시오. 새 기운을 얻을 때가 주님께로부터 오도록, 그리고 여러분을 위해 하나님이 미리 정해두신 그리스도 예수님을 보내주시도록 말입니다. 모든 것을 회복하시는 데까지는 하늘이 예수님을 맞아서 모셔야 합니다. 이 일은 하나님이 아주 오래전부터 자기의 거룩한 예언자들의 입을 통해 말씀하신 것입니다. 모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언자를 여러분을 위해 주님, 곧 여러분의 하나님이 일으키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사람으로요. 그의 말을 여러분은 들어야 합니다. 그가 여러분한테 무슨 말을 하든지 전부 다를요. 그 예언자의 말을 듣지 않는 사람은 모두 그 백성한테서 잘려 나갈 것입니다. 사무엘 때부터 차례로 그 뒤에 와서 말했던 예언자들도 모두 이날들을 널리 알려주었습니다. 여러분은 예언자들의 아들, 딸이요. 여러분은 하나님이 여러분의 조상들에게 해주신 언약의 아들, 딸입니다. 아브라함한테 말씀하시기를 땅의 모든 민족들이 너의 후손 덕분에 복받을 거야 하고 하셨습니다. 먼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자신의 종을 일으키셔서 그를 보내셨습니다. 그가 여러분에게 복을 내려 여러분이 저마다 악한 행실에서 돌아서도록 하셨습니다. 사 장.
베드로와 요한이 백성한테 말하고 있었다. 그때 제사장들과 성전 치안 핵심자와 사두개파 사람들이 그들에게 들이닥쳤다. 이들은 약이 올라 있었다. 베드로와 요한이 백성을 가르치고 또 예수님의 경우를 내세워 죽은 사람들의 부활이 있다는 것을 널리 알렸기 때문이다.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아가서 다음 날까지 가두었다. 이미 저녁이었기 때문이다. 말씀을 들은 사람들 가운데 많은 사람이 믿었다. 이제 어른 남자의 수가 오천 명쯤 되었다. 다음 날 일어난 일이다. 백성의 지도자들과 원로들과 율법학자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다. 또 대제사장 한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그 밖에 대제사장 집안 출신 사람들도 모두 함께했다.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한가운데 세우고 물어보았다. 무슨 능력, 무슨 이름으로 당신들이 이 일을 했소? 당신들이 말이요. 그때 베드로가 성령으로 가득 차서 그들한테 말했다. 백성의 지도자님들과 원로님들, 우리가 오늘 신문을 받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아픈 사람에게 해준 좋은 일에 대해서 이 사람이 누구 덕에 구원받았는가 하는 일 때문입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모두와 온 이스라엘 백성은 아셔야 합니다. 나사렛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된 일입니다. 여러분은 그분을 십자가에 매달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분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일으켜 살리셨습니다. 그분 덕분에 이 사람이 여러분 앞에 건강한 모습으로 서 있습니다. 이 예수님이 그 돌입니다. 집 짓는 사람인 여러분에게 아무것도 아니라고 여겨졌으나 모퉁이의 머릿돌이 된 그 돌입니다. 다른 누구 안에도 구원이 없습니다. 하늘 아래에 다른 이름을 사람들 가운데 주신 일이 없습니다. 그 이름으로 우리가 구원받아야 할 다른 이름을요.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의 거리낌 없는 모습을 눈여겨보았다. 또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이 배우지 못하고 평범한 사람들인 것을 이미 알고 있었다. 그래서 놀라워했다. 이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것도 알아차리고 있었다. 또 지체장애인으로 태어난 그 사람을 보니 베드로와 요한과 함께 서 있었고 고침을 받은 상태였다. 그래서 그들은 전혀 맞받아칠 수 없었다. 대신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에게 유대아 최고회의 밖으로 나가서라고 명령하고서 서로 의견을 나누었다. 그러면서 말했다. 우리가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그들을 통해 드러난 놀라운 기적은 알려진 사실이니까요. 이것이 예루살렘에 자리 잡고 사는 모든 사람에게 분명히 알려졌고 우리가 이것을 그렇지 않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백성 가운데로 더는 퍼져나가지 않도록 그들에게 단단히 겁을 줍시다. 그리하여 이 이름으로 더는 어떤 사람에게도 말하지 못하게 합시다.
그래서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불러서 명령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을 대면서는 아예 입도 뻥끗하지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고 했다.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은 그들한테 대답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여러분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옳은 일인지 판단들 해보십시오. 우리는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으니까요. 그러자 그들은 더 겁을 주고 나서 베드로와 요한을 풀어주었다. 그들을 어떻게 벌해야 할지 전혀 방법을 찾지 못했던 것이다. 백성들 때문이었다. 백성들이 모두 그 일어난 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었기 때문이다. 병을 낫게 하는 이 놀라운 기적이 나타나 고침을 받은 그 사람은 사십 세가 더 되었다. 베드로와 요한이 풀려나서 자기 동료들한테로 갔다. 그리고 자기들한테 대제사장들과 원로들이 말한 것을 다 알려주었다. 그들이 듣고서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 높여 아뢰었다. 주인이신 주님, 주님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을 만드신 분이십니다. 주님이 부리시는 우리 조상 다윗이 성령님을 힘입어 말할 때 다윗의 입을 벌려 말씀하셨습니다. 무슨 까닭으로 설쳐대는가 민족들이, 백성들이 애쓰는가 헛되이. 땅의 임금들이 굳게 자리 잡고 통치자들이 한자리에 모였다. 주님을 거스르고 또 주님의 그리스도를 거슬러서. 그들이 참으로 이 도시에서 주님의 거룩한 종, 곧 주님이 기름 부으신 예수님을 거슬러 함께 모였습니다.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가 다른 민족 사람들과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한패가 되어서 말입니다. 주님의 손과 주님의 뜻이 미리 정하셔서 마침내 일어나도록 하신 일들을 다 실행하시려고요. 지금 상황과 관련해서 주님, 그들이 겁주는 것을 살펴보십시오. 주님의 종들이 주님의 말씀을 아무런 거리낌 없이 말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주님의 손을 내뻗으시어 병이 낫게 해주십시오. 징표들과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주님의 거룩한 종 예수님의 이름을 통해서요. 그들이 매달려 기도했을 때 그들이 함께 모여있던 곳이 흔들렸다. 그리고 모두가 성령으로 가득 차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리낌 없이 전했다. 믿게 된 수많은 사람의 마음과 뜻이 하나가 되어 있었다. 그래서 그들은 자기 소유물 가운데 어느 것 하나도 자기 것이라도 말하지 않았다. 오히려 모든 것을 공동으로 소유했다. 또 큰 능력으로 사도들은 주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힘차게 증언하고 있었다. 큰 은혜가 그들 모두 위에 내리고 있었다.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도 가난하지 않았다. 땅이나 집을 소유한 사람들은 다들 그것을 팔아서 그 판 것의 값을 가져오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들은 그것을 사도들의 발 옆에 두고는 저마다 필요한 만큼씩 나누어 받고 있었다. 그런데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었다. 사도들은 그에게 바르나바라는 별명을 붙여주었는데 번역하여 옮기면 위로의 아들이다. 레위 사람으로 키프로스에서 태어났다. 그에게는 밭이 있었는데 그는 그것을 팔아 그 돈을 가져와서 사도들의 발 앞에다 두었다.